화려한 연예계의 이면에는 언제나 탄탄한 실력과 배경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그 배경 중에서도 유독 많은 스타들을 배출해낸 한 고등학교가 있습니다. 바로 안양예고입니다. 이곳은 단순한 예고가 아닙니다. 연예계의 명문 스타의 산실이라 불리는 이유가 다 있습니다. 수많은 스타들이 이 학교의 복도를 거쳐갔고 지금 이 순간에도 그 전통은 이어지고 있습니다. 1960년대 후반부터 시작된 안양예고 출신 스타들의 계보는 그야말로 한국 연예계의 역사 그 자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1961년생 금보라는 안양예고 1세대 대표격으로 다수의 드라마와 영화에서 인상 깊은 연기를 선보이며 대중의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이어서 1966년생 김도연, 1969년생 김혜선, 그리고 1970년대의 곽민석, 오연수, 김민종, 이현도, 이상아, 김지현 등은 1990년대를 대표하는 톱스타들이었습니다. 특히 김민종은 가수와 배우 양쪽에서 모두 성공을 거둔 대표적인 멀티 엔터테이너로 손꼽히며 이현도는 전설의 듀오 듀스의 멤버로 한국 힙합의 기반을 닦았습니다. 그리고 1980년대생으로 넘어가면서 그 계보는 더욱 화려해집니다. 배우 김무열과 김성은은 각종 드라마와 영화에서 탄탄한 연기력을 인정받으며 활동 중이며 가수 비와 세븐은 2000년대 초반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솔로 댄스 가수로 한류의 주역이 되었습니다. 오연서와 유빈, 용준형, 임수향, 김다솜 등은 아이돌 그룹과 배우 활동을 병행하며 다방면에서 두각을 나타냈습니다. 특히 김다솜은 시스타 활동 이후 연기자로의 성공적인 전향을 이루며 안양예고 출신 여배우 계보를 잇고 있습니다. 1990년대 후반부터는 이제 막 피어나는 신예들의 시대입니다. 전종서는 독특한 분위기와 강렬한 연기로 국내외 영화계에서 주목받고 있는 차세대 배우입니다. 이처럼 안양예고는 세대와 시대를 가리지 않고 꾸준히 연예계를 이끌어갈 인재들을 배출하고 있습니다. 이쯤 되면 단순히 한 고등학교 출신 연예인의 리스트라고 보기 어려울 정도입니다. 안양예고는 분명 대한민국 대중문화의 한 축을 형성하고 있으며 그 영향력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입니다. 누군가는 이곳을 졸업하며 스타가 되었고 또 누군가는 현재 그 꿈을 향해 매일 무대를 향한 연습을 반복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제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다음 세대를 이끌 새로운 스타는 또 누구일지, 그 출발점이 다시 안양예고일지도 모릅니다. 과연 이곳의 다음 졸업생 중에서는 또 어떤 이름이 우리를 놀라게 할까요?